안녕하세요. 매일 한구절 묵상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고 묵상하는 시간을 가지기를 원합니다. 그동안 전도서는 많이 다뤄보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전도서 8장 15절 우리 함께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내가 희락을 찬양하노니 이는 사람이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해 아래에는 없음이라. 하나님이 사람을 해 아래에서 살게 하신 날 동안 수고하는 일 중에 그러한 일이 그와 함께 있을 것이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희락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우리가 기쁨이라고 할 수가 있죠. 성령의 열매 중에 9가지 열매 중에 또 이 기쁨의 열매가 있습니다. 전도서 기자는 내가 희락을 찬양한다라고 먼저 이 구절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 정도로 희락을 찬미하고 있어요. 물론 하나님처럼 높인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그 희락의 가치를 지금 드러내고 있다라는 거죠. 사람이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해 아래에는 없다라고 얘기하면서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 인생 가운데 주신 선물 중에 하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연초부터 이 전도서를 읽어오셨다면 아니 왜 이렇게 허무한가? 연초부터 왜 먼저 전도서를 꼭 읽어야 되는가? 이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인생은 헛되고 헛되고 모든 것이 헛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한편으로는 우리의 현실을 자각하게 해주는 거예요. 하나님이 없다면 우리의 인생이 허무한 것이 맞죠. 다 없어지는 것이고요. 다 사라지는 것이고 잠시만 누리는 즐거움과 기쁨이기 때문에 사실은 그것이 맞다라는 거고요. 그런데 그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전도서는 결코 허무주의를 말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성실하게 전도서를 읽어가다 보면 전도서 기자가 강조하는 어떤 삶의 인생의 긍정적인 가치, 인생의 긍정적인 가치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기억나는 게 오늘 본문처럼 인생에서 누릴 수 있는 기쁨, 어떤 일상의 기쁨 중요하다라고 말하고 있고요. 또 한편으로는 어떤 때에 대해서 분별하는, 때를 분별하는 지혜가 있으면 너무나도 복되다, 이런 이야기도 하고요. 그리고 혼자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고 함께 살아가는 것이다. 함께함의 가치. 그리고 삼겹줄 아마 읽으셨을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가 있지만 수고의 열매, 수고한다고 다 열매 맺는 것은 아닌데 땀을 흘려 수고했는데 열매 맺게 하신 거, 이거 인생에서 정말로 의미 있는 것이다, 복된 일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그리고 결국에서는 마지막 장에서 나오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가장 복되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 인생의 근본이고 인생의 본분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할 때 의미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 관점에서 오늘 이 8장 15절을 우리는 다시 봐야 됩니다. 저자는 지금 희락, 기쁨을 높이고 있고 기쁨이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지만 이 모든 것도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 안에서 우리가 이것을 온전히 누릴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있다면 마땅히 하나님께서 기쁨을 주실 것이고 우리는 이 기쁨을 누려야 될 것이고 이것이 하나님께서 인생 가운데 허락하신 선물 중에 하나인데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삶 가운데 지금 기쁨이 있으신가 한번 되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저와 여러분의 신앙생활 가운데 그리고 교회생활 가운데 기쁨이 있는가? 많은 경우 그렇지 못할 때도 많아요. 그렇다면 우리가 점검해야 돼요. 아니, 내가 기쁨이 없다면 하나님, 내가 무엇을 돌아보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과의 관계 가운데 지금 멀어진 것이 있습니까? 아니면 내가 구원의 감격과 구원의 즐거움을 내가 잃어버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렇게 기도하시면서 되돌아보시고 이 기쁨을 반드시 회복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더 나아가서 우리가 하나 더 생각해 볼 것이 있습니다. 사실 성경에서 말하는 어떤 성경적인 삶이란 이런 가치도 있죠. 자기 부인, 그리고 날마다 십자가를 져야 된다. 십자가 지기, 그리고 사명 감당, 이런 기쁨과는 거리가 멀어 보이는 어떤 부담스러운 이런 가치들이 있는데, 그렇다면 이것들과 이 기쁨은 서로 충돌되는 것인가? 많은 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지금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삶은 짧고 영원해, 우리 삶 이후의 삶은 영원하기 때문에 지금 영원한 기쁨을 위해서 투자하는 것이다. 내가 지금 힘들고 내가 지금 자기를 부인하고 내가 지금 힘들게 사명을 감당하고 내가 지금 힘들게 십자가를 지면 이것은 의미 없는 것이 아니다. 왜냐하면 영원한 기쁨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이다. 이러한 식으로 접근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것도 일면 틀린 말은 아니죠. 하지만 반드시 그건 아니라는 거예요. 물론 우리가 주님의 사명을 감당하고 십자가를 지고 자기를 부인해야 되죠. 또 그럴 때 영원한 기쁨이 예비되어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그러면 이 땅에서 우리가 사명을 감당하는 그동안에는 기쁨이 없는가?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만이 줄 수 있는 영적인 기쁨, 하늘의 기쁨, 정말 놀라운 기쁨을 우리가 이 땅에서도 자기를 부인하는 그 순간에도, 십자가를 지고 있는 그 순간에도, 사명을 감당하고 있는 그 순간에도 순간순간 하나님께서 기쁨을 부어주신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이왕이면 무엇보다도 자기를 부인하는 기쁨, 역설적으로 들리지만 십자가를 지는 은혜, 그리고 사명을 누리는 이 기쁨과 희락도 함께 회복하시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전도서 8장 15절을 통해서 기쁨의 가치에 대해서 다시 한번 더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진정으로 경외할 때, 그럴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와 기쁨과 희락을 우리가 매일의 삶 가운데 누리길 원합니다. 내가 우리 삶 가운데 기쁨을 잃어버렸습니까? 이 기쁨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더 나아가서 주님께서 요구하시는 또 어떤 사명의 삶, 십자가와 자기 부인의 삶을 살아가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이 주시는 그 기쁨을 순간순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 주님이 주시는 희락과 기쁨을 온전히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